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플라스틱 봉지를 가지고 무엇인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이 플라스틱 실 만드는 거 아시죠? 이렇게 양 끝을 자른 후에 잘 펴주시고요. 봉지를 편편하게 잘 펴주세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약간의 데미지 난 부분이 있죠? 그 부분을 먼저 이렇게 잘라서 버려주시고 봉지를 반으로 자, 접어서 자르시고 또 접어서 자르시면은 이 데미지 난 부분이 없다면 한 열여섯 조각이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봉지들을 다 풀어서 서로서로 연결을 해 주시면 되세요. 그럼 제가 이렇게 네트망 가방을 만들었어요. 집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아이들의 장난감 때문에 만들게 되었거든요. 제가 먼저 이 가방을 다 만들고 어, 손잡이가 없어서 없이 그냥 사용을 하려다가 안 되겠어서 집에서 봉지 하나를 더 찾아가지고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 나온 바늘 사이즈보다 조금 크게 해서 음, 떠줬고요. 네트망 가방은 어, 유튜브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시고, 어, 이 바늘을 제가 조금 큰 사이즈를 사용한 이유는 비닐 봉지 특성상 굉장히 뜨기가 힘들고 손이 굉장히 아파요. 제가 좀 터득한 방법은 손에 로션을 좀 많이 바르고 뜨면 좀 미끄덩미끄덩해서 뜨기가 조금 더 쉬우실 거예요. 근데 처음에 제가 모르고 떴을 때는 손이 굉장히 아파서 손 마디 마디가 아파서 그 다음날 아침에 손을 움켜쥐는 게 조금 아프고 힘들 정도로 굉장히 힘들었던 작업이었어요. 플라스틱 이건 정말 만드는 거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는데 이 봉지들을 하나하나 다 자르고 그리고 또 한 개 한 개씩 실을 연결 연결을 이 봉지들을 하다 보니까 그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새우뜨기로 손잡이를 처음에 만들려고 했는데 봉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새우뜨기는 하지 않고 그냥 한 줄 빼뜨기로 해가지고 연결을 해주는 게 가장 봉지 사용도 좀 줄고 어, 조금 더 만드는 데 있어서 덜 힘든 것 같아서 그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. 봉지는 잘 풀리지 않고 또 풀 때 많이 늘어나져 버려서 모양이 많이 변하거든요. 그래서 웬만하면 한 번 만드신 어, 작품은 되도록이면 안 푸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봉지로 제가 무엇을 만들 수 있을까 많은 외국 유튜버님들 거를 확인을 해봤는데 음, 어쩔 수 없이 봉지 앞에 묻, 그려져 있는 저 로고 때문에 이렇게 얼룩덜룩한 느낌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. 또 그 느낌이 주는 느-, 다른 느낌이 있겠지만 저는 그것 때문에서 더 그런지 다른 걸 좀 생각하기가 힘들었어요. 다른 걸 뭘 뜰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 저희 미군 부대 안에 마트가 하나 있어요. 그 마트에서 나눠주는 봉지는 어, 아무런 로고가 없는 봉지예요. 그래서 어, 주변 지인들에게 제가 지금 봉지로 가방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어, 본인 집에서 갖고 있던 봉지들을 삼삼오오 저한테 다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그 봉지들을 가지고 어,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여기 계시는 한국 분들도 어, 환경에 대해서 많이들 걱정도 하시고 되도록이면 봉지를 마트에서 안 갖고 오려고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더라고요. 제가 여기 오기 전 캘리 살았었을 때는 봉지를 돈을 주고 지불하고 갖고 왔었어야 했었거든요. 그때는 정말 마트 가방을 정말 잘 챙겨서 가지고 다녔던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와서는 좀 해이해졌어요. 그래서 다시 정신을 차리고 마트 가방을 꼬박꼬박 챙겨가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. 어떻게 해서든 조금이나마 환경에 도움이 되고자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중에 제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고민하고 어, 찾아보았을 때 아, 이 봉지를 가지고 어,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면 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. 원래 아이들이 욕조에서 노는 장난감 가방을 구매하려고 제가 계속 마트를 갈 때마다 찾아보긴 했었거든요. 음, 근데 큰 네트만 가방이 없었어요, 사실. 그래서 계속 고민만 하다가 구매하지 못하고 계속 그냥 구경만 하다 마는, 아, 사야 하는데, 사야 하는데 라고만 생각만 하고 구매를 안 했었던 거예요. 그러다가 어, 이렇게 봉지로 네트만 가방을 만들어서 아이들 장난감을 이렇게 잘 관리하고 보관할 수 있는 가방을 만들게 돼서 너무 기쁘고, 어, 제가 조금 환경에 도움이 된 것 같은 그런 뿌듯함이 또 있더라고요. 음, 혹시 여러분도 이렇게 네트만 가방이 필요하시다면 한번 집에 있는 봉지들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어, 네트망 가방 만드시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으시잖아요. 그래서 어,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고, 네트망 특성상 늘어남이 좀 있어서 봉지여서 그런지 아니면 네트망 자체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가방의 늘어짐이 어마어마하고 많은 것들을 담을 수 있더라고요. 물건을 넣으면 넣는 대로 쭉쭉 늘어나더라고요. 어, 봉지 앞에 있는 마크 때문에 좀 얼룩덜룩한 모양이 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비치 가방을 하나 만들어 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다소 네트망 가방 구멍구멍이 크기 때문에 잘 빠질 수도 있긴 하지만 어, 저보다는 조금 촘촘하게 뜨셔서 좀 장난감들이 덜 빠지도록 어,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, 이 네트망 무늬를 조금 더 촘촘하게 뜨면 조금 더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아요. 여러분, 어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